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호주 멜번 테니스의 성큐입니다. 아, 제가 방금 운동을 끝내고 샤워를 하고 막 나왔어요. 그래서 머리가 좀 젖어 있고 모자를 안 썼습니다. 네. 아, 서브 연습하고 왔어요. 서브 연습하고 턱걸이하고. 제가 그 서브 연습한 거 오늘 정말 잘 됐거든요. 그 지금 제가 서브 계속 연습하고 있는 거 과정 조금씩 편집 조금씩 해서 올려드릴게요. 그래서 제 발전 과정을 한번 봐보세요. 그리고 턱걸이 오늘 했는데요. 오랜만에 턱걸이 했어요. 그동안 어, 그 공원이 공사 중이라서 제가 거의 근 한 달 넘게 못 갔는데 오늘 오랜만에 턱걸이를 했거든요. 그래서 몇 개 했는지 그것도 제가 기록해 놨으니까 그 동영상도 올릴 테니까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오늘의 주제. 그래서 제가, 아, 제가 약간 기분이 좋습니다. 서브도 잘했고 턱걸이도 잘해서. 그래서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. 음. 자, 오늘의 주제. 원핸드 백핸드냐, 투핸드 백핸드냐. 제가 자꾸 테니스 얘기하다 보면 자꾸 딴 데로 새요. 막 이거 얘기했다가 저거 얘기했다가 이거 얘기하고 했다가 저거 얘기했다가 막 진짜 밤새도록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딱 일단 처음부터 그, 그 뭐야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첫 번째, 원핸드 백핸드가 더 멋있다. 저 원핸드 백핸드 하는 사람입니다. 제 생각에는 원핸드 백핸드가 더 멋있다. 두 번째, 현대 테니스는 투핸드 백핸드가 더 유리하다. 왜냐하면은 첫 리턴서부터 투핸드가 더 유리하다. 그리고 높은 공에 투핸드가 더 유리하다. 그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현대 테니스에는, 현대 테니스에는 투핸드 백핸드가 유리하다. 하지만 but 앞으로 과학적인 트레이닝이 더 발달되고 발전되고 그리고 라켓과 스트링에 더 발전이 이루어지면 이루어질수록 백핸드 유저들이 더 증가될 것이다. 제가 장담하는데 줄어들진 않아요. 더 증가되면 증가됐지. 그래서 앞으로 여자 선수들도 더 나올, 나올 거라고 확신합니다. 확신합니다. 우리 고은이랑 세린이가 그렇게 하고 있고요. 나중에 보자고요. 네, 제가 두 가지 얘기했죠. 아, 첫 번째는 원핸드 백핸드가 더 멋있다. 두 번째는 현대 테니스는 투핸드 백핸드가 유리하다. 왜냐하면은 어, 리턴하고 그리고 음, 그 높은 볼 처리가 유리하기 때문에. 자, 그리고 세 번째. 세 번째는 뭘까요? 원핸드 백핸드 파워? 파워? 어, 저는 개인적으로 파워도 원핸드 백핸드가 더 좋다라고 생각해요. 그냥 약간 뭐랄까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원핸드 백핸드가 더 아치를 더 크게 그리, 그릴 수 있지 않나요? 투핸드보다는 원핸드 백핸드가 더 아치를 더 크게 그릴 수 있어서 더 파워를 낼 수 있지 않을까요? 근데 중요한 거는 파워를 뭐, 뭐가 더 파워가 좋냐 그거는 중요하지 않아요. 선수들마다 음, 아, 이 선수는 정말 투핸드인데 파워 낼 수 있네? 아, 이 선수는 원핸드인데 파워 진짜 좋네? 그쵸? 그러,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파워는 중요하지 않아요. 중요한 건 제구력이에요. 제구력. 내가 얼마만큼 정확하게 칠 수 있느냐. 거기서 갈리는 거예요. 파워는 중요하지 않아요. 일반적인, 그러니까 파워는 어느 정도 그 수준에 와서는 파워는 정말로 그 미세한 차이잖아요. 거기서 이제 중요, 갈리는 거는 내가, 어, 이 시합에서 그 직면, 상황에 직면했을 때 누가 더 정확하게 때리냐. 그게 중요한 거겠죠. 그러니까 그렇게 뭐 파워가 뭐가 원핸드가 파워가 더 좋냐, 뭐 컨트롤이 좋냐, 그거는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. 그냥 선수 개개인에 따라 다르고, 그리고 그 순간순간마다 자기가 처한 상황에서 더 파워 있게 때릴 수 있어야 되고, 더 컨트롤, 제구력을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하겠죠. 그건 그러니까는 어, 무의미한 논쟁거리 같습니다. 그래서 아, 너무 정리를 하, 정리를 처음부터 하다 보니까는 좀 아, 너무 빨리 주제가 끝나는 것 같네요. 그래서, 그래서 아, 다른 예, 원핸드 백핸드에 관련된 얘기, 투핸드 백핸드 관련된 얘기 딴 걸 해볼까요? 아, 마라트 사핀 기억하시나요? 정말 남자가 봐도 멋진 선수죠. 등에 태양 문신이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선수들 막 더울 때 연습할 때 위통 벗고 연습하잖아요. 그때 마라트 사핀 딱 등에 태양 문신이 있거든요. 그거 진짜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창 막, 아, 나도 등에 태양 문신하고 한 웃통 벗고 연습하고 싶다. 그런 생각 한창 많이 했었어요. 지금도 근데 가끔 그런 생각해요. 아, 정말 등에 문, 문신하고 싶다. 태양 딱 문신하고 싶다. 그런 생각 가끔 하거든요. 그 선수 원핸드 백핸드, 아, 투핸드 백핸드 쳤는데 멋있게, 멋있었던 것 같아요. 그 선수가 제일. 제 개인적인 생각은. 그리고 특히 잭, 잭 나이프라고 투핸드 점프 딱 뛰면서 공중에서 딱 치는 거 있잖아요. 그 선수가 특히 되게 멋있었어요. 그래서 투핸드는 그 마라트 사핀, 잭 나이프가 생각납니다. 원핸드는, 원핸드는 로저, 당연히 로저 페더러를 빼놓을 수 없겠죠. 그리고, 그리고 바브링카, 로저 페더러, 바브링카 그 두 선수를 빼놓을 수 없겠죠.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수들이에요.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최, 최고의 원핸드 백핸드는 그 저스틴 애냉. 여러분도 한번 저스틴 애냉 원핸드 백핸드 하는 거 보세요. 정말 멋있어요. 막 검을 휘두르시, 휘두르는 것 같아요. 검을 확 휘두르는 것 같아요. 남녀 통틀어 가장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투핸드? 투핸드 누가 있어요? 조코비치, 나달. 그쵸? 최고, 조코비치, 나달, 뭐, 머, 머레이 최고의 선수들이죠. 근데 뭐 저는 원핸드 백핸드 로저 페더러의 원핸드 백핸드가 조코비치의 투핸드, 나달, 앤디 머레이의 투핸드보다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자, 얘기 잘 들으셨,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바이.